너무 많아가지고 이제 학생들이 굉장히 혼란스러워하고 이제 짐스러워하죠. 그래서 이제 이번에 나온 그 대책 발표에서도 교재수를 많이 줄이고 강좌수를 이제 집약하겠다 이렇게 나오고 있죠. 그래서 학생들이 모든 그 강좌를 다 봐야 되는 것처럼 자, 이런 부담에서 좀 떨쳐버리고, 어, 우리가 이제 보통 공부할 때도 그렇죠. 한 권을 세 번 보는 것이 세 권을 대충 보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, EBS 그 방송의 이제 장점이 여러 번 반복해서 볼 수 있다는 거 아닙니까? 그 우리 강사들은 국내의 최고의 강사들입니다. 최고의, 그렇죠? 최고 수준의 강의를 하시는 분들이거든요. 그래서 그 강좌를 한 번 보고 또 뭐 여러 강좌 또 한 번 다른 강좌 또 봤다. 여기에서 만족감을 느끼지 마시고 한 강좌라도 두세 번 보면서 충분히 자기 것으로 소화시키려는 이런 자세가 잡혀 있으면 이런 자세로 공부하면서 탄탄히 실력을 쌓아나가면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을 걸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